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금수신당 나비선녀님 모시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윤 이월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.
예, 계묘년 해운의 윤 이월달 용띠분들, 네, 삼재이죠. 하지만 삼재래도 뭐 요즘 옛날같이 이렇게 삼재를 많이 따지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뭐 윤 이월달에는 뭐든지 내가 준비를 하고 있다면 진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분들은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약간 이제 뭐 잔잔한 잔병치레, 뭐 두통, 또 골절, 관절, 뭐 이렇게 혈액순환 이런 쪽으로 잔병치레, 어, 또 목 디스크 이런 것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윤 이월달에는 이분들도 뭔가 시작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건강관리 체크를 하시고 건강검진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천 년생 이분들, 어, 이분들은 이천 년생들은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잔잔한 사고수는 조금 따르긴 해요. 하지만 그냥 잠깐 잠깐 넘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분들은 남녀 문제로 인해서 구설이 좀 따를 수가 있어요. 자, 남녀 물론 부부 인연을 맺으신 분들은 뭐 이제 좋은 소식이 오고 새 식구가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렇지 않으면은 뭐 여자가 조금 임신을 해서 구설이 따른다든지 집안에 우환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천 년생 분들은 조금 사람을 조심을 하시고 이성관계를 가지시더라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분들이 또 이천 년생 분들이고, 직장이라든지 취직자리에서도 약간의 어, 사소하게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이런 구설이라든지 시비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팔십팔 년생 분들, 이분들은 음, 자기가 시작했던 만큼 준비가 조금 미약한 부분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충분히 좀 더 생각을 하시고 더 충분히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단 이분들은 투자라든지 투기, 또한 <clears throat> 이분들은 자칫 잘못하면은 사업을 벌인, 벌린다든지 장사를 한다라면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, 또 검정거래 이런 부분을 조심하시고, 특히 여자분들이 좀 건강관리 체크를 잘 하셔야 된다. 어, 자칫 잘못하면 여자분들도 조금 골절이라든지 잔잔한 사고수라든지 뭐 안 좋은 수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 이렇게 뭐 물론 삼재가 삼 년, 들삼재, 눌삼재, 날삼재가 있듯이 들삼재도 있고 눌삼재, 삼, 날삼재 이 각각 다 삼재풀이를 하셔야 되는데 삼재풀이를 못 하셨던 분들이 있다라면 작게끔이라도 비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칠십육 년생 불, 이분들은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작년 재작년에 조금 바빴던 분들이 있어. 하지만 이달에는 조금 주첨할 수가 있습니다. 단 이분들은 뭐 집을 짓고자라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변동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집을 짓는다, 새로운 신축, 건축, 어, 새로운 물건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이분들은 계획했던 만큼 내가 추진을 할 수 있고 올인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윤 이월에는 어, 조금 이렇게 추진을 해보시고 내가 계획했던 게 있다라면 출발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육십사 년생 분들, 음, 이분들은 <clears throat> 조금 사업적인 부분에서 위태로웠던 분이 계셨다라면 약간의 부부 불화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분들은 또 조금 사업 부분에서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정이 되고 내 가족으로도 조금 안정으로 돌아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부동산 쪽에는 제일 강한 운이 들어옵니다. 단 이분들은 뭐 집을 짓는 것보다는 집을 사고 팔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, 또 재물이 크게 들어온다. 또 내가 못 받았던 금전이 있다라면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단 이분들은 내가 다른 제삼자 인물한테 금전 거래를 한다든지 투자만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조금 이렇게 남자분들 비뇨기관이라든지 위장, 뭐 신장, 관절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시고, 여자분들은 약간의 잔잔한 잔병치레, 잔잔한 사고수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오십오 년, 오십이 년생 <clears throat> 오십이 년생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. 자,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는 거는 뭐 남자를 만나고 여자를 만나고가 아니라 내 가정에 자손들로 인해서 새 식구가 불어나고, 자식이 없는 분들은 자식이 들어온다는 좋은 소식, 또 시집 장가 안 간 자식이 있다면은 늦게나마라도 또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좋은 일이 생기고 경사스러운 일이 생긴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 가정으로 인해서 어, 좋은 일이 생기고, 또 바깥으로 돌아보자면 만약에 이제 사업이라든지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덕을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용띠분들은 <clears throat> 요운 이월달에 또 삼재가 들은 분들 중에 좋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나쁜 사람도 있을 수가 있지만, 가까운 선생님들 만나보시고 상담해보시고 집을 지어야 된다, 산수 이장을 해야 된다면 분명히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용띠분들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